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토끼띠의 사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충동적으로 해 나가시기보다는 계획적으로 움직이신다면 일이 술술 풀려나갈 것입니다. 이동운으로 인해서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곳에서 본인의 능력을 발휘해 나가나 늘 언행에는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사를 해도 좋은 시기이며 여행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육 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순조롭게 되어가니 거기에는 운도 따르겠으나 본인의 노력이 함께해야 할 것입니다. 장사에서도 열심히 해 나가시니 번창해 나가게 됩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합격의 기쁨이 있겠습니다. 자격증 등 시험 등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본인의 능력은 무궁무진하게 됩니다. 일에서 당장 좋은 성과를 얻지 못해도 또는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미래지향적으로 본인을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항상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본인을 도와주는 귀인도 있으니 좋은 기회나 또는 좋은 일 등도 생겨날 것입니다. 직장의 이직도 좋겠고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셔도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에게 인기도 넘치게 되며 서로 부딪힘이 없습니다. 대체로 매끄러운 관계를 유지하게 되며 인복이 넘칩니다. 그러나 너무 자만하거나 나서게 되면 구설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것만 조심하신다면 매끄러운 관계를 어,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좋습니다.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지출보다 수익이 더 많겠으나 과소비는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신중히 계획을 세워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의 의견만 고집하기보다는 귀와 마음을 열어 주위 사람들의 조언을 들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게 이득은 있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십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멀리서만 찾으려 하지 말고 가까운 곳으로부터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소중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애로 이어지게 되면 너무 서둘러 결혼을 생각하시기보다는 차분히 연애 감정을 키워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운, 여행운 다 좋습니다. 다음은 서른여덟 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중요한 일 등이 순조롭게 처리되어 가면서 재물적으로도 걱정이 없습니다. 행복이 찾아오는 길의 운세로 본인이 목적으로 하는 일에서 이익을 얻게 됩니다. 또한 진행하시는 일에서 대부분 만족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장사에서도 고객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되면서 기쁨이 따르게 되며 번창해 나가십니다. 그러나 본인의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며 그 노력의 대가가 꼭 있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방해꾼도 없으며 재물적으로도 안정적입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순조로우니 기쁨도 있고 보람도 있게 될 운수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장사에서도 서서히 번창해 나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달에는 본인의 직장에서 풍요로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노력과 계획이 필요할 것입니다. 본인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더욱 활기찬 기분을 느끼게 되며 동료들과도 더욱 깊은 동료애를 느끼면서 일에서도 좋은 성과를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감정을 적절하게 조정을 하시고 동료들과 협력해서 일을 하시게 되면 빠른 시간에 좋은 결과를 얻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도 본인의 노력으로 유리할 것입니다. 또한 칭찬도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직장의 이동 변동 다 좋으며 지금의 자리에서 노력을 해 나가셔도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본인의 숨겨진 매력으로 인해서 인기가 매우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본인의 일이 잘 풀려나간다고 그 결과에 흥분하며 너무 소문을 내는 것도 좋지는 않습니다.
그로 인해 질투와 시기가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활동력이 커지게 되며 대체로 즐겁고 유쾌한 달이 될 것입니다. 또한 얻는 것도 많은 시기로 인맥관리를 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동거래나 동업에서는 신중하셔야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철저한 계획으로 일을 이루려고 노력하신다면 길한 방향으로 갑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는 법입니다. 이 시기엔 원하시는 일이 성취될 가능성이 높으니 행동으로 보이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주위 사람들의 조언을 얻고 상의를 거쳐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본인 생각보다 더 안정적인 의견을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은 이득은 들어오겠습니다. 부동산의 투자나 매매 등의 일에서도 신중히 해 나가시게 되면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본인에게 딱 맞는 직장을 구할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좋은 운이 있으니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지출보다 수익이 더 많겠습니다. 또한 생각지 못한 재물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이 생겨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거창한 계획을 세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깊은 관계로 발전해 나가기가 좋은 시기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인생의 동반자를 만날 가능성이 있으니 제자리에서 이익만 쫓지 마시고 원하시는 이상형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기쁨이 가득하겠으며 근심 걱정이 없는 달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좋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하늘에 먹구름이 들어오면서 일에서 결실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조급한 마음보다 여유를 가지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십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만의 새로운 도전을 하셔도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평소 창업이나 새로운 일을 생각하셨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에 딱 알맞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처음 시작 부분에서부터 기초를 탄탄히 다지신다면 만족스러운 성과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재수가 있으니 성실하게 움직이시면 재물이 많겠으며 계약 등의 일도 순조로울 것입니다. 본인이 가는 길을 밝게 비춰줄 지인이 있으니 재물과 대인을 본인의 것으로 만들도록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본인을 도와줄 파트너도 만나게 되는 운수입니다. 막연하게 느꼈던 일 등도 손쉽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주위에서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이 넘쳐나니 일에서 막힘이 없습니다. 이달에는 발전해 나가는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최선을 다하신다면 서서히 상승 기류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일에서 전력을 하시게 되면 반드시 보람이 있으며 번창해 나갈 것입니다. 기쁨도 있고 보람도 있으며 재물적으로도 여유롭겠습니다. 좋은 일이 생겨나게 되며 고객 또한 늘어나게 되니 마음에 흡족함이 가득한 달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함께 일하시는 동료들로부터 본인의 능력을 많이 인정받게 됩니다. 만사를 제쳐두고 재물과 출세만 탐하기보다는 본인의 역량을 업무로서 보여주신다면 자연스럽게 재물과 출세의 기운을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게 되는 행운도 따릅니다. 무엇보다 누구보다 바쁜 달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출세의 길이 열려있고 성공의 운이 상당히 강해서 하시는 일마다 막힘이 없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달은 남에게 의지하기보다 본인 능력을 믿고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서 너무 소극적이거나 느긋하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욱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승진의 기회는 본인이 매우 유리할 것입니다. 이달에는 직장의 이직도 좋고 이 자리에서 노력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본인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위 환경이 본인을 떠받들어주는 조건이 형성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풍요로움을 누리게 됩니다.
사교성이 뛰어나고 친절한 성격이니 사람들이 따르게 되며 인기도 넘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많아질 것이며 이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나 또는 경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대체로 주변 사람들과 매끄러운 관계를 유지하게 되며 그들이 귀인으로 도움을 많이 줄 것입니다. 또한 주위에서 본인을 알아주는 이가 늘어날 것이며 생기는 것도 많겠습니다. 이달은 일신이 평화롭고 귀하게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돈거래는 어, 정중히 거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돈거래 등은 정중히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상승하게 되며 이득이 들어올 것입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등에서는 신중하게 접근해 나가신다면 순조롭겠습니다. 매매 등의 일에서도 본인 생각대로 잘 되어갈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최선을 다해 도전하시면 좋은 소식이 들릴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은 여러 가지 경사도 생겨나면서 기쁠 운수입니다. 사소한 것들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것으로 큰 야심과 부를 얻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매우 좋습니다. 지출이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수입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에서 성과금 등 큰 돈들이 들어올 수도 있는 운수입니다. 재정적 안정을 위해서는 저축이나 또는 투자 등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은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서로가 몸과 마음이 편안하니 일신의 화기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힘이 넘치게 되며 횡재운도 들어오면서 가정이 화평하게 되는 운수입니다. 풍요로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운도 따르겠으나 본인의 계획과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도 매우 좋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본인에게 해를 끼치는 자가 나타나면서 일에서도 성사되지 않고 소득도 줄어드는 분들 계십니다. 이분들은 일에서 성과를 위해 노력은 하시나 뜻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경쟁자가 생겨나며 난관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분수를 지키고 안정된 방향으로 노력하시고 무모한 욕심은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이 세 분들과 칠십사 세 분들은 다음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